제작진은 웃돈이 붙은 티켓들을 정말 구할 수 있는지 문의했습니다. 판매자의 답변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.
뭐 아마 희망하신 쪽은 다 있지 않을까. 한번 말씀 주세요. 뭐 어떤 쪽을 희망하시는지.
다른 공연 티켓도 있다며 자세한 구매 방법까지 알려줬습니다. 그렇게 젊은 남성 목소리의 판매자와 잡은 직거래 만남.
안녕하세요. 아, 맞으세요? 아, 안녕하세요.
하지만 약속 장소에서 마주한 건 육십 대 남성이었습니다. 제작진이 취재 중이란 사실과 취재 목적을 알린 뒤 두 사람의 관계를 물었지만 자신은 퀵서비스 업체 직원일 뿐이란 답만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팩트 추적은 석연치 않은 점을 발견했습니다. 현장에 나온 퀵서비스 기사와 판매자의 휴대전화 번호 뒷자리가 같았습니다. 제작진이 이유를 묻자 육십 대 남성은 잘 모른다며 발을 뺐습니다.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.
판매자는 아예 연락을 끊었습니다. 전문가들은 암표상이 조직화하고 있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